자, 나는 포케이로 봐야지.
何もないね。お疲れ。
사막 배경이네.
いい場所があったらベースキャンプを作るって。腕が鳴る。すべては そこからですね。
무대가 나루? 간바로.
見つかるといいな。
음, 약간 중동 쪽 그런 쪽 배경인가? 이번에? 오, 신형 몬스터로 보인다.
すごい。これほどのケラトノスの群れは聞いたことがありません。
背中に角のあるやつがいるね。
얘가 저번에 처음 공개 때 영상에서 나왔던 애다. 아, 수종 타입인 것 같은데.
群れから引き離そう。砂漠方面へ向かう。
오, 저게 되네요.
砂嵐が。
보면 슬링어로 저거 하네. 데미지옥 있고.
ギルドの要請によ り対 象の 狩猟を開始。
근데 이런 바 보고 지금 되게 못생겼다. 대검이네. 뭔가 두꺼비 양서류과 같이 생겼다. 얘는. 털이 빨간 거랑 덜 빨간 게 있네. 무기를 이번 바꿨네? 하면서. 오, 패딩. 패딩 같은데? 방금. 공룡왕.
君を禁足地調査隊ハンターに任ずる。
拝命しました。
지금까지 나, 오, 신규 모션이야. 근데 저거 되게 싫어할 것 같은데, 느낌이.
일단 플스 엑박하고 스팀이고 이천이십오 년에 강한 애들 아닐 거예요. 해봤자 별 한두 개짜리? 이걸요? 한두 개짜리? 센? 진호거는 좀 센 애예요. 그래도. 어. 진호거는 그래 보여도 센 애예요.
お疲れ。
일단은 제가 관심 있게 봐야 할 거는 축소부터 보면 되려나?
群れから引き離そう。
일단은 클러치 클로로 이거 땡겨가지고
砂漠方面へ向かう。
슬링어탄을 쏠 수 있다가 보이고,
砂嵐が。
환경이 변할 수도 있거나 아니면 이거 메인 스토리 아마 컷신 같은 거겠죠 아마?
ギルドの要請により対象の狩猟を開始します。
뭔가 월드식 그 약간 아오아시라 이런 애들로 만든 것 같기도 해요. 월드식 아오아시라? 골격을 좀 변하게 하고. 이 모션은 많이 봤던 모션이에요. 도도가마루랑 비슷하잖아요. 근데 이게 중형 몬스터로 쳐진 건가? 얘네가 지금? 이게 월드 느낌으로 해놔가지고 약간 이렇게 큰 거지 중형 몬스터일 가능성이 있어요. 의외로. 대형 몬스터로 치지 않고. 그리고 보면은 대검이었다가 무기를 바꿔 낄 수 있네요. 이런 거 보면은 해소가 없으려나 혹시? 아, 근데 무기를, 무기를 과연 쓸까? 하고 공격되고 아무리 봐도 특정 자세요. 이거 임팩트 마음에 들어. 어, 어, 하고 팩트한 거 같은데 찍고. 이거는 약간 그거 같은 거일 것 같아. 왠지 그 더크 이런 애들? 그러니까 더크에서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스킬 계열이 다른 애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parry.
타이밍 맞춰서 하면은 패링 처리돼서 이펙트가 나온 것 같고,
君を
이건 뭐지? 대체?
君を禁足
경직을 겁나 터지는데 지금 보면은
君を
실상 게임을 하면 이거 경직 이렇게 안 터질 거야. 아니면 시스템상 경직을 걸어놓은 거 아니자.
君を禁足地調査隊
이 모션은 진짜 쓰기 힘들 것 같아.
君を禁足地調査隊ハンターに任ずる。
拝命しました。
이거 보면은 방금 전 이 자세에서 패링을 하냐 아니면 가드로 하냐로 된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딱 저스트 가드 한 것 같아요. 저스트 가드를 하면은 이렇게 이런 모션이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. 그리고 옆에 한마 쿵쿵따인가? 역쿵쿵따인가? 쿵쿵따 질러온 것 같은데? 쿵쿵따 치는 거. 아, 빨리 좀 나와라. 에, 맛을 봐야 뭘 좀 더 아는데. 이 정도인 것 같아요, 일단은. 자세한 건 잘 알지 못하니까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근데 이렇게 타고 뭔가 모션을 많이 해놓은 것 같은데, 이게 콩 이제 보호권류만 이렇게 쓸 수 있는 건가? 이 생각은 드네요. 내리면서 하네. 응, 내리면서 휘두르네. 이게 이번에 메인 그거인가 봐. 잠, 잠시만요. 잠시만, 여기 약간 천천히 돌려보자. 소리 좀 낮추고. 어, 이거 클러치를 쓰네요? 클러치로 땡기나 보다. 아, 뭐지 이거는? 왜 클러치 여기서 펑 치고, 아, 꽂아 놓는 거구나. 팡 패링한 다음에 모션으로 하면서 이어서 가나 보다. 근데 뭔가, 뭔가, 뭔가 잘 모르겠다, 일단.
君を
이거는 이렇게 경직이 자주 걸릴 리가 없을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
禁足地調査隊ハンターに任ずる。
拝命しました。
일단은 대략 이 정도 보이네요? 아, 일단 기대는 된다. 그래픽은 확실히 좀 더 좋아졌고, 근데 하나 마음에 걸린 거는 이거 똥못탕들 이모션 조금 필요할 수도 있어요, 이거. 이거 멀티플레이용 같은 모션이잖아. 이게 단차같이 한 다음에 이렇게 다, 단차 탄 거 이렇게 찍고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상황 보면은 이렇게 막는 거잖아. 그러면 이, 만약에 솔플이면 이거, 이거 약간 보여지면은 처, 이제 처음에는 막 오오 이러다가도 약간 좀 지나면은 약간 유저들이 아, 이거 그만하고 싶어 이럴 수도 있어. 이거 일부러 안 하려고 할 거야, 아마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모션이 이게 바뀐 거잖아요. 그래서 풀고 가드로 바꾼 거니까 저, 그래서 아마 어, 저 모션은 좀 유저들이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처음에 막 약간 박수 쳐주고 이럴 것 같아.